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사 년 칠월 네, 이십사 일이고요. HLB 네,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HLB 같은 경우에는 일단 주가가 팔만 육백 원으로 네, 오늘 한 차례 더 내려갔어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게 클래스 투가 아무리 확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네, 시간이 좀 남았다 이겁니다. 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당장에 일 일 일 비 하면서 달려가는 게 아니라 눌릴 때마다 이제는 매수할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중장기 싸움으로 보셔야 돼요. 지금부터는. 네. 중장기 싸움으로 보시면서 우리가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에 대한 그런 네, 네, 내용을 제가 오늘 한 번 더 설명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네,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HLB 같은 경우에는요, 주가가 오늘 삼 퍼센트 누른 건 맞아요. 맞으면서 오늘 전체적으로 이평선 라인들이 이십일선 라인을 깨고 있죠. 네, 일단 일봉상 이십일선 라인을 깼지만은 아마 아직 추가적으로 조정 하락이, 네, 조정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은 일단은 여기 정확하게 저항 라인이죠. 네, 구만 삼천팔백 원 라인을 터치해주면서 이때부터 다음 날에 어떻게 했다? 하락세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당장에 에이치엘비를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눌렸을 때 네, 매수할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에이치엘비에 대한 썸네일 자체를 뭐 전량 매도하라고 하는데 이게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 우리가 중장기 싸움으로 가려면은 평단이 좋아야 돼요. 평단이. 네. 그 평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자극적으로 말씀드린 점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우리가 전량 매도를 하고 나서 네, 표, 표, 어, 비중을 잡아야 될 구간은요, 조금 더 아래 있습니다. 일단은 칠만 칠천 원. 네, 여기서부터 잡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일단 좀 더 누른 칠만 칠천 원 라인부터 네, 비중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일 차 네, 매수가를 오픈하겠습니다. 네, 일 차 매수가예요, 여기가. 그 다음에 더 눌리면 이제 육만 칠천 원까지 네, 저희는 지켜봐야 돼요. 일단은 여러분들 클래스 투가 확정되는 시간 자체가 사에서 오 개월 정도는 최소 걸려요. 자, 그러면은 그 기간 동안 주가가 바로 치솟아 오를까요? 아니면은 천천히 내려가는 게 더 클까요, 여러분들? 네. 천천히 내려가면서 횡보할 가능성이 더 크겠죠. 횡보할 가능성이. 그렇죠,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들. 네. 왜냐면 어쨌든 간에 현재 FDA 통과 기대감으로 주가가 십이만 구천 원까지 올라왔던 에이치엘비였고, 최근에 이제 주가가 반등 나온 이유는 이 차트에 갭도 있었지만은 어떤 게 FDA 미팅 다음날부터 주가 상승이 강하게 나왔잖아요. 현재 이런 그림으로 올라와줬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기다려보자라는 걸 말씀 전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 네. 기다리면서 우리 뭐 하자? 네, 공격할 준비를 하자. 우리도 여러분들 방어만 할 필요는 없죠. 당연히 공격할 준비를 할 건데 그 시기가 말씀드렸던 가격대에서 하실 거예요. 네, 그 전까지는 그냥 관망하시는 게 가장 좋죠. 네, 관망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겁니다. 왜요? 에이치엘비가 지금 어쨌든 간에 좋은 종목은 맞으니까요. 나중에 어쨌든 이게 에프디에이 통과되면요, 중국 쪽에서의 영업 매출이 이조가 넘습니다. 네. 그리고 매출액이 이조가 넘어요. 이조 이천억 정도. 이조 이천억이 매출액인데 영업이익 이조다? 그만큼 마진이 가장 많이 남는 게 리보세라닙이고 바이오입니다. 최근에 에이치엘비가 추가적으로 씨비를 발행했었죠, 여러분들. 물론 이제 앞전에도 씨비를 많이 발행했었는데 이 씨비를 발행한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에이치엘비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그런 그림을 보여주는 거죠. 아시겠나요? 현재 이런 그림을 그려가면서 씨비 물량도 네, 발행해줬기 때문에 이 부분 확실하게 명심하시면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런 내용들을 제가 다 소통방에서 항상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제이스의 소통방 들어와가지고 같이 대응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자, 사구이공에 네, 삼구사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로 H 아니면 숫자 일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를 쏴드릴 거예요. 하지만 텔레그램을 안 쓰시면 어떻게? H 아니면 숫자 일 보내시면서 저는 문자로 주세라고 하시면은 제가 이분들께는 또 다 문자로 남겨드릴 테니까 이거 명심하시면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서 제가 단타 종목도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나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 종목으로 하루에 삼에서 오 퍼센트씩만 꾸준히 수익을 내준다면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된다? 충분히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오늘 종가에 에스디엠 네, 추가 매수 들어갔고요. 일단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익절을 했습니다. 사 퍼센트 익절 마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오셔가지고 단타로 수익 낸 거 어떠 된다? 에이치엘비 네, 추가 매수를 들어가자라는 네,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겁니다. 어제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 주가 흐름이 우리가 힘들다 하더라도 보다 버티면은 저희는 무조건 이십만 원 위까지 매도할 수가 있다. 제가 이십만 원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매일매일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 어, 우리 무조건 구독, 좋아요는요 한 번씩 네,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눌러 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께 항상 좋은 정보, 질 좋은 정보, 앞으로 차트의 흐름 매일매일 설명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확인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네, 그럼 여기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